안녕하세요 모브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제규어 XJ50입니다. 2019년식으로 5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졸업플러입니다. 깔끔한 하이트컬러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흔들 보시겠습니다. 핸들 리모컨과 핸들 열선, 핸들 시프트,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기기판입니다. 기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5610km입니다. 조석 박스가 제공되어 있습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여기예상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. 뒷좌석 모니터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브드림에서 제규어 5 0전년 에디션 차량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